예. 음. 지금은 오후 두 시. 힙합은 오후 두 시에 하는 게 아니요, 새벽 두 시에 하는 거라고. 근데 제작진이 빨리 퇴근하고 싶으니까 지금 시간을 잡은 것 같아. 요, 제작진은 힙질이 힙질이 <laughs> 힙질이요. 힙합하면 한 대 말아서 신나게 피우면서 해야 하는 건데 우리나라에선 불법이니까 나는 못하지. 야, 오늘은 친구들이 어, 랩으로 한 대 말아줄겨. 어, 야, 긴장하라고 친구들. Yo, let's go. 야, 친구들 한 대 말아줘, baby. Shit. 칸. 어, 쉣. 민망해, 쉣.
Yeah.
야, 오늘 처음으로 두 사람, 야, 준비됐으면 말아줘.
Yeah, we F A T A L Lose man 인천에서부터 서브웨이 두 시간 동안 타고 날아왔지. 여기 경대역 근처인 듯 yeah. 우린 D R A I N K O K 먼저 내 랩 내 말하고 옆에 내 랩 프리스타일 디기. Yeah, 우리는 마치 프리스타일 백구부지 마치 옛날에 힙합 손저 비기 처럼 하고
아우!
어.
있지. 다른 애들 전부 다 저기 비기. Yeah, 어 그래 들어갈게.
Yeah, yeah.
오케이 P L U S let's get it. Ooh.
Yo, F A T A L P K U S 프리스타일 rapping으로 보여주지. 우리들 rapping 공연 뛰면 사람들은 우리 공연 다 말해. 근데 다른 래퍼가 rapping 뱉으면 공연 보고 일본어로 다 말해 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지. 내가 볼 땐 전부 다 방해돼. Yo, 보여줄게. Yo, 이젠 보여줄 때 힙합 씬 묻은 때 내가 전부 다 벗겨줄게. Yo, 이제 내가 밀어줄게. Yo, 보여준 대로 rapping 뱉다 보면 언젠가는 정상쯤 올라갈 것 같아. 그래서 우리들은 아마 믹스테이프 상수 팔월쯤엔 내겠지. 그때쯤 되면 아마도 어, rapping으로 좀 유명해져서 pay 좀 벌어 라고 얘기할 수 있을 때까지 rapping better. 유튜브 구독. <laughs>
예.
이거 근데 하실 때 좀 붙어 있어 주세요.
네네.
풀샷이랑 잘 같이 안 걸려서.
알겠습니다.
힙합은 붙어라 말아라 하는 게 아니야. 제작진이 힙질이 자유롭게 무방비 상태로 움직이는 게 힙합이다. 여, 제작진이 힙질이. <laughs> 우리 같이 영상 찍기 전에 밥도 같이 먹었지만 우리 힙합 하기 전까지 서로 동성연도 일부러 안 했어. 그러니까 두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인지 나는 궁금하지. 예!
Yo yo yo, 우리는 인천에서 온 F A T A L 힙합 크루 세 명 디렉터 래퍼 래퍼 그걸로 보여주고 있지 백 퍼센트. Yo, 전부 다 증명할 수 있어. 우리 show and prove. Yo, 보여줄게. 보여줄 때 난 힙합 씬에 입학해서 계속해서 핍박 받지만 나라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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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의 깃발을 위에 꽂고 있어. 형들 피 빨지 않고 나 혼자 hustle and hustle. 그래서 없지 술 마시는 거 빼고 hustle한 것은 어, 내가 그래서 거슬리는 것은 절대 참지 못하고 rapping으로 전부 다 디스해내. 이 형 오늘 처음 만났지.
요.
그래서 솔직히 나는 숫기 없어. 근데 이 형은 머리 숱이 없어.
예!
오.
그래, 내 머리엔 숱이 없지. 니들 나이 몇 살인지 모르겠지만 어려 보이지. 나도 니들 나이 때는 풍성충. 근데 지금 십 년이 흐른 뒤 나는 허전하지. 마치 가을 낙엽처럼 우수수 떨어뜨리지. 나는 고등학교 때 뭘 웃어. <laughs> 어이씨, 사람. 나 머리를 심었지. 내 머리를 심어준 원장님께 감사하지요. 원장님은 돈을 벌어. 그 원장님보다 얘들이 돈을 더 벌게 될 거야.
Yo, yeah, 우리 전부 다 벌게 될 거야.
랩으로. Yo.
랩으로 get that rap 매일 편히 공개자 전부 다 다른 데 공연대 pay 전부 부족하면 다른 놈들 거 전부 다 뺏어와 pay. Yeah, rap game 우리 하고 있지 fucking rap money 계속 바로 we ballin' and flexing my fucking the money the Instagram yeah 전부 다 계속 다 벌고 또 벌고 또 전부 다 쓸거니 우리로 money yeah 어디서 가든 서울도 인천시 광양시 전부 다 우리가 전부 다 먹은 데 가지고 우리는 전부 다 계속 또 뛰어 다니고 있지 we 활로 우린 언제나 칭칭 총이라 하는 외국 래퍼까지 씹어 먹어 yeah 에이 오케이 우리는 자신감 너무나 쩔어 yeah 맞지 right yeah 알았으면 better yo U S yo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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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내 이름은 P A U S. 그래서 내 인생은 없어 뺄셈. 그래서 난 항상 내 걸 더하지. Yo, 그래 난 좀 과격해. 아마 이게 그런 에스엠 정도 될 것 같아. 물론 내가 다니는 곳은 에스엠은 아니지만 뭐 상관없어. 난 격렬하게 힙합 플레이 하고 있고 내가 이 힙합 플레이어. 그래서 난 이 그라운드 안에서 under 힙합 다 먹을 때까지 해야지. 난 솔직히 말하면 좀 꼰대. 그런 꼰대들 못 참는 꼰대. 그 때문에 나는 절대로 꼰세 부리지 않고 rapping, yo, rapping으로 댐핑 하고 있어. 내 가슴속을 pumping 하고 있고 지랄하고 있고 다른 래퍼 빼는 새끼들은 내가 봤을 땐 그냥 pumping 호박같이 생긴 애들이 전부 다 랩한다고 가오 잡네.
와, 씨, 이게 돼? 말이 돼 이게?
그런 새끼 욕하면 안 돼. 어, 그래서 뭐 욕은 하지 말고 rapping으로 보여줬지.
Yo
어, 그리고 나서 내가 할 말은 아마도 다른 래퍼가 랩하는 거 내가 볼 땐 조금 방해돼. 물론 난 격렬한 거 질려. 그래서 사람들은 외쳐 やめて. 어, 그래서 사람들은 내게 보고 내 랩 해줘서 감사해 라고 얘기해.
Yo
ありがとう.
Yo 우리가 너무 많이 안 같으니까 디기 형 뱉어봐.
오. 어, 어, 나 듣고 있었는데 왜 나한테 갑자기 던지지?
어.
어, 오케이, 오케이. Yo, 얘네 둘 스무 살이래. 나는 그때 편의점 알바를 했었지. 그때는 나는 직업도 없었고 내가 하고 싶은 것에 목적도 없었는데 얘네 뱉는 걸 봐. 아주 뒤지지. 나는 그냥 나는 주머니를 뒤지지.
어.
어, 야.
야.
야, 어, 어, 야, 스무 살 두 명, 스무 살, 스무 살, 공이 두 개, 공이 두 개면 뭐야? 쌍방울, 쌍방울 사이에 나 딕, 이거는 힙합 고추야!
Oh Punchline King.
오.
에이. 근데 이 형 그때 분명히 리셋 프리스타일 저번 영상 찍을 때 편의점 알바했다고 얘기했어. 근데 오늘 한 번 더 얘기해요. 컨텐츠 부족, 어, 필요한 건 hustle, 어, 높아지는 허들, 장애물 넘어야지 거슬리는 거 없다고 했잖아.
Yo.
전부 허수. 아기처럼 rapping 뱉고 있지만 난 진수 허수 아님.
와. 내가 저번에 한 얘기를 또 했구나. 그만큼 난 준비를 안 하고 온다는 얘기겠지. 야. <laughs> 야, 그냥 나는 놀러 왔지. 여기 힙합 놀이터, 리셋 프리스타일. 힙합 놀이터라는 표현도 나는 몇 번 쓴 것 같은데. 야.
Yo, 돈 얘기 나오니까 또 빠질 수 없는 우리 근데 dreams come true, yeah. 우리는 언제나 또 돈 벌기 위해서 더 노리고 있어. 근데 이제 돈보단 음악적인 먼저 문재인 시기, yeah. 에이, 근데 지금 말했듯이 지금은 문재인 시기, yeah. 에이, yeah, 오케이, 우리 그래도 맨날 뱉지, oh yeah. 뭐라 하든 상관없이 맨날 dropping, oh yeah. In the beat, yeah. Trap, boom, bap, ratchet, bounce, yeah. 상관없이 얘 맘대로 맨날 뱉어대지, yeah. We all day freestyle.
야, 어쨌든 지금 얘네 크루 영어로 말해가지고 솔직히 뭐 뭔지 아직 뭐 아, 아, 페이탄 로즈 크루 홍보했지.
페이탈 로즈.
얘네들이 얼마나 노력했는지 나는 알 수 있지. 마치 흥부처럼 얘네들은 엄청 노력했지.
어.
곧 돈도 많이 벌겠지. 놀부처럼. 어, 그리고 부대찌개 맛있지. 놀부처럼.
아.
야, 에이, 나.
가지고 rapping으로 조져. 여, 그리고 나서 우리는 또 노력하고 있어. 마치 박원. 계속해서 보여줄게. 우리들은 아마 all of my life 아까 말했지 우리들 hustler. 그래서 우리들은 계속 닐러처럼 지나오다가 대충 랩해도 사람들은 전부 우리에게 눈이 몰려 막. 그래서 우리들은 계속 절대 떨지 않고 rapping을 뱉고 있지. 아마도 나뭇잎 마을의 카무이 쓰는 카카시처럼 rapping 뱉고 있고 내가 할 건 야마카시. 여, 여, 우린 아마 일본으로 치면 야쿠자.
어,
근데 너네들은 좀 애기 가서 던져 바쿠가.
어,
여, 나는 아마 악기 이미 꺼내서 삼팅 사쿠라.
어.
여, 하지만 너네들은 할 수 없어. 우리 저 우리가 한 것처럼 여, 한 것처럼 여, 우리는 지난 일에 절대로 되돌아보지 않고 새로운 걸 갈구해내. 아마도 지금처럼 이건 퓨어 프리스타일 전부 다 지리지.
또 이상한 말 하려 했지. 프리스타일 좀 한다는 사람들 오니까 진짜 개쩌네. 다음 회부터 그냥 니들이 이거 진행해. 야, 진짜 나는 이거 보니까 신기하네. 야, 마치 마법 보는 것 같아. 야, 그냥 단어에 단어를 던졌을 뿐인데 그걸로 말을 계속 이어가는 게 난 신기해. 나는 그냥 이 중심에 있다는 게 감사해. 야, 그냥 니네, 니네 둘이 잘 돼가지고 돈도 많이 벌고.
어. 야.
야, 돈 많이 벌 필요 없어. 어차피 얘는 내가 봤을 때 무조건 잘 될 것 같아.
이걸 함께한 피디도 나중에 무조건 감사해야 할 것 같아. 그리고 연락이 오겠지. 저기 피디님, 그 옛날에 그거 쪽팔려서 그런데 영상 좀 지워주시겠어요? 아니, 우리가 이제 이 정도 짬 됐는데 그거 좀 지워주세요. 얼마면 돼요? 라고 하는 날이 오길 바랄게. 쉣.
fatal roz, drain K, P L U S, and 디기
별 다방 다방.
야, 아 진짜 멋있어.
오늘 정말 감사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피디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피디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리셋 프리스타일 번창하길.
그리고 이것보다 좀 더 성장하길.
와, 개쩌는데? 개쩐단물이지. 음.
퇴장하면 멋있겠다.